네.
가면서 아,
이런 사례가 나와요.
저 역시 많이 이렇게 좋아졌고, 좋아졌기에 우리 동네에다가 소공원이 놀고 있는, 방치되어 있는 소공원에 또 그냥 제 사비로 또 황토 길을 만들었습니다.
어, 어. 어이구, 잘하셨네.
대단하신 분이, 대단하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동네 어르신들 위해서.
어,
굉장히 내가 좋아서 만들었어요.
장흥 지회를 창립해야 되겠어요.
어.
예,
장흥군이.
장흥에서 오셨어요.
장흥에서 오셨어요.
여기 이웃군, 장군.
영암 옆에 장흥.
장흥에는 우리 박남기 지부장 그 처가잖아, 처가.
그 처가 있는데, 예, 관산에 관산.
자, 그럼 저기 우선 본인은 어디가 좋아지셨어요?
저는 고지혈증 우선 없어졌고, 고지혈증 없어졌고, 무릎 관절 지금 주사 계속 있었는데 조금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어떤 우선은 물혹 같은 게 많이 있었는데 전혀 다 그냥 없어지고, 이 흉터 같은 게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그냥, 예, 굉장히 좋아, 지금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어요.
고지혈증 없어지고, 어, 어, 예. 이 백선 뭐 그런 것 같다.
예. 아니, 물혹이 그 흉터에, 아니, 물사마귀 흉터 자국이라.
어, 물혹 있었어요? 근데 그게 없어졌다고?
예, 그것뿐만 아니고, 뭐 그냥 전체적으로 무조건 좋습니다.
얼마나 좋았으면 사비를 들여서 황토길을 만들어.
기분이.
얼굴이 막 너무 좋으셔.
예, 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연세가?
이제 예순아곱.
69.
네. 아, 그리고 신체 나이가 이번에 신체 검사했는데 63으로 나왔어요.
어, 어. 아, 63보다 더 낮아요.
와.
그러니까 더 아니, 이제 더 많이 하면은 더 낮아지겠지요.
언니는 항암 치료를 지금 안 받고 있대요. 항암 치료.
아이고, 그래요.
언니는 항암 치료를 아직 안 받고 있대요.
그러면서 잠깐 우리 부인 이야기를 잠깐, 근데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얼굴을 좀 찍어야 되겠다.
예, 언니, 요. 아니, 사장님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그럼 됐어. 얼굴 안 찍고 저기 본인 설명 좀 해보세요.
얼굴 안 찍어. 그래, 예.
언제
처음에 제가 자궁 경부암이었었거든요.
자궁경부암,
예. 그러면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계속 이제 진료를 하러 다니는데, 딱 2년 됐을 때 다시 재발이 됐어요. 폐 오른쪽으로.
어,
그래가지고 다시 또 이제 항암을 6번을 하고, 처음에 자궁 경부암이었을 때도 항암 6번에 방사선을 26번 했었거든요.
어,
그러고 나서 또 오른쪽 이제 폐로 전이가 돼가지고 방사선 6번 했었고요.
어,
아니, 항암을 6번 하고 나서 또 계속 이제 추적 3개월에 한 번씩 다니다가 또 2개월 됐을 때 오른쪽 왼쪽으로 다시 또
어, 어,
아우,
전이가 됐었어요.
어, 어.
폐로. 예, 그래서 또 항암 6번을 또 했었어요.
그게 언제쯤이에요? 그때가?
지금 3년 전이죠.
3년 전에,
2016년부터 계속 2년 한 번씩 이렇게 돼가지고 작년에는 또 오른쪽 폐가 다시 전이로 돼가지고 오른쪽도 지금 항암이 9번 나왔었어요.
와, 어, 어허,
9번 나왔는데 6번 하고 이제 제가 너무 힘드니까 환자가 한번 쉬었다가 하자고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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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그날부터 와가지고 맨발 걷기를 했었어요.
그때가 언제?
작년 9월.
작년 9월부터 맨발 걷기 시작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집에는 농장에다가 하우스를 지어놓고 겨울에도 할 수 있고, 예, 그렇게 이제 추우면 난로 켜놓고, 온풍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하루에 보통 몇 시간씩 했어요?
한 2시간씩 계속 했었어요.
2시간씩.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조금 이제 3개월 이렇게 병원에를 3개월 후에 가니까 안 크고 그대로 있으니까 한번 지켜봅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음, 어, 오케이. 어, 어,
그러고 나서 또 3개월 열심히 하고 나서 또 다시 가가지고 CT를 찍었는데 그래도 아직 안 크고 그대로 있으니까 괜찮다고.
어, 어,
예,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2월 달에 가서 또 CT 한번 찍으러 갑니다. 예.
어.
예.
자, 그러니까 작년 9월부터 3개월 이제 맨발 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3개월 두 번 지금 가서 진단을 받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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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이번에 세 번째 하러 갑니다.
그런데 암이 안 크고 있다.
예, 예.
암이 안 크고 있다는 건 비활동성이 됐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게 이제 폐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대부분 형해화된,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이 껍질이 남아 있는 거다.
네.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맨발 걸어서 그 사이에 그럼 지난 9월부터 지금 금년까지는 항암 같은 걸 하셨나요?
네. 네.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런 항암 같은 거 전혀 안 하고, 근데 병원에서는 항암 안 해도 된다고 그랬었어요, 그때?
예. 예, 아직 안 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작년 9월에는 항암을 했고,
예. 9월, 아니요, 2월까지는 했었고요. 9월에 하러 가가지고, 이제, 예.
그때는 이제 안 해도 돼.
그때부터 안 했어요.
그때부터 쉬었다 하자고 그랬고, 너무 힘드시니까.
쉬었다가 하자고 그래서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맨발을 시작하셨구나.
예. 이제 신랑이 이제 선생님 걸 이제 많이 보고 한번 해보자, 시작하자라고 해가지고 농장 주위에가 또 조금 이제 동산이 있어요.
어, 어, 어,
거기에다가 오솔길을 내가지고 거기서도 했었고, 예.
어,
그러다가 이제 겨울이 되니까 예, 못할 것 같으니까 하우스를
추우니까.
하우스.
지어가지고 하우스에서.
남편이 최고네.
그렇죠.
어, 근데 뭐 남편 본인도 좋아지시니까 다 좋아지니까 얼마나 좋아요.
<laughs> 예. 네, 네. 네, 네. 예.
어, 그런데 그 하루에 지금 2시간 정도 하신다고.
한번 놀러 가야 되겠네.
근데 뭐 낮에 일이 바빠요?
아니, 안 바빠요.
안 바쁜데 왜 2시간밖에 안 해?
근데 힘들어요.
아니, 땅 밟고 있는데 뭐가 힘들어?
아침에 못 일어나요. <laughs> 힘들어서.
왜?
걷기만 해도
어,
힘들었어.
그래도 집에 있는데 뭐 집에 더더욱이 뭐 문만 나오면은 황토길인데 무슨 거기서 그냥
네. 농장에도 해놓고 집에도 조그만 길이로 또 집에 마당에다도 황토를
의자 갖다 놓고 거기다가 황토길에다가 물 촉촉이 뿌리고 발만 대고 있어도 다 발만 대고 있어도 안 걸어도 발만 대고 있어도 몸 안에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가 중화되고 혈액이 막 맑아지고 혈류의 속도 막 빨라지고 그리고 ATP가 막 생성되니까 힘이 막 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밤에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는 거는 많이 안 걸어서 그러신 거야. 그러니까 두 분이 집에 모든 여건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하여튼 맨발 하는 시간을 더 늘리세요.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65.
65세인데 이렇게 젊으시잖아. 이게 맨발 하셔가지고 훨씬 더 지금 젊어지셨죠?
네. 좋아요.
자, 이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사진을 안 찍는다고 그러시니까 다음에 찍어요, 다음에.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